아침에 나올 때는 날씨가 또 추웠었는데 또 오전 또 시간 좀 지나면서 점점 오후로 갈수록 또 날씨가 풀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감기 걸린 친구들은 없으시죠? 네, 다행입니다. 목사님은 이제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40대가 되니까요 이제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너무 추워가지고 이불 속에서 나오기 싫었었어요 오늘 아침에. 자, 그만큼 오늘 이제 추운 날씨 속에서도 그러한 예배에 대한 열정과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고등부 친구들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수련의 마지막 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함께 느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영광스러운 이 예언의 마지막 부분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렇게 말함으로써 이 위대한 장을 막을 내리죠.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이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멸시하면서 이 손가락질하고 채찍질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그런 예수님께서 이제 죽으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 고난 후 죽음의 저주로부터 승리하고 존귀하게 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요 신학적인 용어로서요 그리스도의 승귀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저도 전쟁의 시기를 겪어보지 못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지만요, 그러나 성경에서 전쟁에서 승리한 국가가 이 패배한 국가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게 되면요, 이 전쟁이 끝나면 승리한 군대가 패전한 군대의 소유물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참여한 이 공로에 따라서 소유한 것을 나눕니다. 이러한 문화 속에서 이사야는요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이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찬양이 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군대는요 이 화려한 개선 행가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행진에는요 탈취한 보물들과 노예, 이 생포한 적군의 장수들과 포로까지 뒤따르게 되죠. 행진이 끝나면 전쟁에서 승리한 장수들은요 존귀한 자들과 함께 분깃을 나눕니다. 이것을 자세히 보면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았다면 결코 마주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전쟁을 통해 승리의 기쁨을 나누지만 더 큰 것은요 이 신분이 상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리품들도 함께 분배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전쟁을 통해 누리는 유익을 감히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과 좋게 비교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의 상식의 선에서 설명을 하고자 한 예를 든다면요. 이사야 선지자는 그리스도의 예수를 승리를 이 전쟁의 승리한 모습의 이미지를 빌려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선언합니까? 십자가를 지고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난의 영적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가장 적절한 표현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고난은 전쟁이었고 그분의 부활은 완벽하게 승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전쟁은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과 맞붙어 싸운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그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기 위한 지혜였죠. 아마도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면 그 전쟁을 자신의 승리로 끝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뱀의 후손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직후 하나님께서 권세 가운데 인류를 가두고자 했던 악한 세력들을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매달아 죽이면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생각했죠. 어쩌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어리석었죠. 왜입니까? 그들의 손에 붙여진 그리스도는 이 죽음을 내어주신 것을 통하여서 더 큰 승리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이기기 위하여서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저지하기 위하여 메시아를 죽였지만요, 메시아는 그 죽음을 통해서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결의 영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머리를 부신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 대해서 이 세상에 대한 사단의 통치가 종식되었음을 말합니다. 이 모든 일은 영적인 전쟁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전쟁에서 겨우 이기신 것이 아니라 완전히 퍼펙트하게 이기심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이러한 승리는 그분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고 성령이 오게 하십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놀라운 승리와 그 영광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먼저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그러면 그리스도의 영광과 영원한 승리 가운데 그러면 그 승리의 부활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부활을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승리를 이루시고 더 큰 영광을 받으시게 되었다는 사실은요, 이 부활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명칭, 이름이 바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이 사건을 통해서요, 부활의 사건을 통해 무엇으로 불려지냐면요, 주로 불려집니다.
가장 낮아지신 사건을 통해 가장 높아지신 것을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였다라고 빌립보서 2장 9절과 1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주라는 말은요, 이 구약 성경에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성부 하나님을 가리킬 때만 사용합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시자 하나님께서 친히 그분의 이름을 무엇으로요? 우리의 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셨고 그 성령이 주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예수의 영이라고 불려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부터 받으신 영광인 것이죠. 그런데 승리하신 메시아가 받은 상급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 상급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전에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던 통치주로서 그 권세와 그 영광을 아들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끝날까지 그 권세를 가지고 온 세상을 통치하며 다스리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고난을 받으신 이후에 주어진 보상과 영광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후에 더 큰 보상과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이 되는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오히려 부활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그 사실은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을 입을 수 있다고요? 고난을 받지만은 궁극적으로 승리자가 되어 영광스러운 상급에 참여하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난도 당하고 괴롭힘도 당하고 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행하실 수 있으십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아픔 속에서도 여전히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과 그 기쁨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권세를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나라, 그 소유, 그 놀라운 기업을 우리에게 물려주시는데 그 기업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우리는 죽어서요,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즐거워하며 기뻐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끝나는 그 순간에요, 정말 우리의 죽었던 몸이 다시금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몸을 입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즐거워하는데, 오늘 제가 전쟁이라는 이 이야기를 한 것은요, 바로 그 악한 전쟁에서, 사탄과의 그 전쟁에서 이긴 자들에게는 그 마지막 날에 그 영광을 함께 누리도록 우리에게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은요, 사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지만요, 그러나 이 시기가 끝나고 그 마지막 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우리는 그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 기쁘게 그 아버지의 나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정확하게 맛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크고 기쁘고 영광스러운 것인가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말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죽은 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부활과 기쁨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요. 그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세요. 여러분, 고난 속에, 그 아픔 속에 거기에 자꾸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요, 더 큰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참된 믿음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요, 사실은요, 살아가면서 참 많이 힘든 그러한 여정들을 겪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는 사실도 너무나 잘 알아요. 지금 잘 되는 일도 없고 뭐가 안 되는 것 같고 고통스럽고 힘든 이 순간에도요, 여전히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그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아픔 속에 우리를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했을 때 그러한 회복의 때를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며 오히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대화 속에 들어와서 함께 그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그 기쁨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요, 과거에 머물렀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구약에 있었던 선지자였어요. 신약에 있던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기대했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소망을 품었던 자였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이 예언 안에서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그분과 더불어 고난을 받으며 그분과 더불어 살 것이고 그분과 더불어 승리할 것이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그들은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으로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백한 바와 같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로마서 8장 17절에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이러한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겪으신 그 고난도 우리도 함께 겪으며 나아가야 되지만은 결국 최후에는 그 마지막 날에는 영원한 나라를 우리는 소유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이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죽음은 단지 공포의 대상일 뿐이지만은 삶이 끝이고 소망의 종착역일 뿐이지만은, 그래서 그들은 본성적으로 죽음을 두려워하지만은, 그러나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성도들에게는 죽음은 완전한 구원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지상의 불완전함에 천상의 완전함으로, 다시 말해 하나님의 그 나라에서는 완전함으로, 속된 세상에서 거룩한 나라로 들어가는 통로입니다. 지금 희미하게 보이는 그리스도를 대면하게 보게 하는 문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 문을 지나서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사귐 속에서 살 것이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대속을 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을 그리는 것보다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 소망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의 것은 영원히 소유하지 못합니다. 언젠가는 썩어 없어져 버릴 것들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나라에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며 그날을 속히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예수님께서 영광과 영원한 승리자가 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영광 받으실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먼저 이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이유가요, 이 자기 영혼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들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요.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선지자는 메시아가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나누고 강한 자와 함께 탈취물을 나누는 그 영광을 누리게 되실 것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첫째로요, 그리스도께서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이 그리스도의 자원하심으로 죽으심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자원이라는 말이 뭔지 아시잖아요. 스스로에게 원해서, 자기 스스로 원해서 그러한 죽음 앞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여기서 영혼은 곧 목숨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러한 자원하심에 여러 번 예고되었죠. 그러나 죽음은 강요받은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죽음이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죽음을 자원하셨습니까? 그 죽음을 통해 당신의 백성들, 곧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 죽음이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는 그 방법이었기 때문이죠. 이 값진 희생을 생각할 때 우리의 구원은 너무나 값지고 귀한 선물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요, 이 구원의 은혜를 값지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초라하게 여기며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그 실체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 눈앞에 있는 1,000만 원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구원이 중요할까요? 네, 갑자기 너무 흔들리기 시작하나요? 네, 뒤에서 우리 선배들은 웃기 시작하네요. 아, 뭐가 중요할까? <laughs> 여러분, 1,000만 원 너무 작은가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10억이 중요할까요? 구원이 중요할까요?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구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10억은요, 그래요. 지금 있으면 너무나 좋죠. 목사님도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한 1억 정도가 통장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야, 한번 1억을 찍었습니다. 언제? 중학교 때 농협은행의 통장에서 모았던 그 돈들을 쓴 내역들을요, 갑자기 농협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1억을 쓰셨습니다. 네, 거의 한 30년이네요. 네, 거의 한 30년 가까이 그렇게 썼더니 1억을 겨우 썼다고 합니다. 네, 모으지는 못했고 쓰기는 썼습니다. 어찌되었든 여러분, 지금 눈앞에 있는 것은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이 사실 앞에, 너무나 중요한 이 사실 앞에 우리는 그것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소중히 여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늘 성경에서 그리고 목사님들의 말씀을 통해서 늘 듣고 이해하지만은, 머리로서는 이해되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가슴으로서 울림이 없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구원의 그 값진 희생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 과거로부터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로부터 내려왔던 그 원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함이시며 그 죄의 구원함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한 그 놀라운 은혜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은 그러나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그 죽음 앞에 우리는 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오히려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구원의 값진 은혜들을 여러분 깨닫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이 구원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과의 그 진노와 그 저주를 자신의 몸에 새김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그 사실 앞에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시간 그리스도와 영광과 영원한 승리를 통해 우리에게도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죄와 저주로부터 영원한 사망에서 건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통찰하고 묵상하는 시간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은혜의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예배 시간 전에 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도요, 바로 이 구원의 기쁨과 감사에 대한 그 감격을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이 범죄자 중 하나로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영원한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목사님, 예수님이 범죄자라니요? 무슨 말입니까? 그는 죄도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와서 범죄자라니요? 이러한 생각이 여러분 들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인처럼 취급당하시고 멸시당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예수님을 대하지 않았지만 당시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범죄자 취급하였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신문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라고까지 말하였습니다. 당시 유명한 살인자요 죄의 끝판왕을 달리던 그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외쳤던 그 백성들의 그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가 풀림을 받으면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살인을 저지르며 온갖 악행을 저지를 그러한 자임에도 그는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범죄자 취급하며 신문합니다. 이때 여러분 벌어진 일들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마태복음 26장 65절과 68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26장 65절과 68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자들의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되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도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여러분, 사람들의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옷을 찢고 사형하라고 외칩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때립니다. 과격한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멸시하고 천대하며 예수님의 그 비참한 모습을 바라보세요. 그토록 기다렸던 하나님의 아들 그 메시아 되신 그 예수님을 죄에서 구원할 자 세상에 오신 그 예수님을 사람들은 죄인 취급하며 천대하며 그를 때리며 욕하였습니다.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그만한 지식이 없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요, 결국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 침뱉음하며 그를 때리며 욕하며 믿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겨울 성경학교 때마다요, 사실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를 하시는지 아세요? 우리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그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집중하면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아 다시 한번 주님께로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가 왜 이렇게 사는지, 왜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지 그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일생 동안 불쌍한 인간들을 위하여 의의 길을 걸어가셨지만 범죄자로 오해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했습니다. 우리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존재하는 한요, 이 세상에서 오해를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 안에 가지고 있는 그 죄성이 빛 대신 예수님께서 그 죄를 비치니까 그 죄에 대하여 두려워 떨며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봐 예수님을 멀리합니다. 예전에요, 친구들한테요, 야, 교회 가자라고 이야기하면요, 안 간다고 합니다. 야, 왜 안 가? 라고 얘기하면요, 야, 난 담배도 펴야 되고 술도 마셔야 되고, 나 그러면 교회 가면 못하기 때문에 안 가. 차라리 간다면 나는 다른 종교로 갈래. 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죄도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 죄가 드러날까봐 그들은 두려워 떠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값이 용서함 받고, 단번에 그 용서함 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로는 고난받을 수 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핀잔을 들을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좋지 못한 이야기도 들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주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그 구원의 기쁨을 우리는 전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이 구속에, 다시 말해 구원받은 그 기쁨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로마의 병정들이나 당시 간악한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이 아무리 잔인하고 간교해도 우리에게 대속받아야 될 죄와 허물이 없었다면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손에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에 그가 자원하여 목숨을 내어놓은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그 사랑입니다. 우리를 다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게 하셨기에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분이 죄인 취급을 받으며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없이 끌려가신 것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이 십자가의 진리의 터 위에 서 있을 때만 그리스도인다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생 동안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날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것을 우리의 몸에 짊어지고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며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버리신 주님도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살아야 하는 이유와 또 죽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우리 안에 살려야 될 것과 죽어야 될 것도 명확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그 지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내는 일이 때로는 힘에 겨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심으로 존귀한 자와 몫을 나누고 강한 자와 탈취한 것을 나누게 되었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음으로써 더 귀해지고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승리의 관을 쓰시고 그 승리의 기쁨을 우리에게도 적용시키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소망과 기쁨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삶을 우리의 마지막 날 함께 기쁨으로 나누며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기쁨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이 승리를 위해, 이 영원한 영광과 승리를 위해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감당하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이죠. 이 기쁨과 이 소망을 함께 누리며 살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도 이 고난에 동참하고 그 마지막 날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와 그 기쁨이 우리에게도 주어진다는 이러한 참 소망을 가지고 살아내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 속에서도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